음, 미션 없으면은 오늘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
원코 치킨 백 개.
원코 치킨 백 개. 원코에 무조건 치킨 먹으면 되는 거잖아. 도전! 안녕하세요. 사람들 꼬셔가지고 치킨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이, 어린 친구가 이 시간까지 잠에 안 자고 어떻게 된 일이야?
그러게.
이 번님, 삼 번님이랑 듀오예요?
이번님 나랑
아니, 아니, 누나 혼자 왔어. 언, 누나 혼자 왔어.
몇 살이야?
근데 삼 번 전판에 만난 것 같은데.
여러분, 이번 판 치킨 꼭 먹어야 되거든요. 도와주세요, 한 번만. 아니, 근데, 어, 풀인 것 같아요.
풀인가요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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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치킨 기념송 갑니다.
치킨.
에이, 에이, 기념송, 에이.
아, 래퍼예요?
예. 음.
오, 그렇구나.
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실로 아참 교수님이 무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.
네?
날 한심하게 볼게 뻔하니 이게 더 편해.
아, 이거 삼 번님, 삼 번님 전판에 만난 사람이다.
난 이게 궁금해. 눈 날카로운 초침이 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뭐를 하든 경쟁
그 전판에.
그때도, 그때도 저렇게 롤, 랩했어?
나라 배웠으니 우리 노래 시차로 도망쳐 밖에 좀 밖에 모두 그래.
네, 저렇게 노래했는데 계속
어, 어.
야, 일찍 일어나 성공해 안 그래?
팀킬했어요.
팀킬 했다고?
맞는 말이지 다. 근데
아, 랩 잘하시네. 쇼미더, 쇼미더머니에도 나가본 적 있어요?
그렇죠. 일 차, 일 차는 붙었고 이 차는 떨어졌어.
오! 일 차 붙었는데, 이 차 떨어지고, 오야가, 오야가 뭐야?
이 차 떨어졌어. We are, we are, we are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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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are, 아, 아, 아.
아, 위야, 위야.
에.
뭔가 자신감을 키우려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하면서 노래하는 거예요?
연습하는 건데요?
아, 좋네. 마인드 좋아요. 근데 치킨 먹으면은 더 잘 될 겁니다. 치킨 안 먹으면은 내년에도 쇼미더머니 안 돼요. 치킨 먹으면 되고. 내가 그거 해줄 테니까. 나 믿어요.
이 번님 몇 살이에요?
원래
내가 애를 빨리 낳았으면 너만한 애가 있긴 해. 엄마 뻘이지 뭐.
그러면 누나가 아닌데.
이번
누나지! 누나야! 그렇게 믿어. 누나라고.
삼 번님한테 배율 안 주면 죽여요.
<laughs> 아들 조용히 좀 하자. 우리 잘하자.
전판에 삼 번님이 배율 주라 했는데 제가 안 줘가지고 갑자기 저를
어.
어허, 아들.
죽였어요.
알았어. 내가 육 배 줄게.
땡!
육 배 줄게. 육 배. 육 배 먹고 싶은 사람 일로 와.
육 배 갖고 와!
거기 있잖아. 찍어놨잖아. 핑을 보라고.
육 배율 제가 먹었는데.
어, 제가 먹었대.
어, 육 배 갖고 와, 아들.
안 돼요.
아들, 육 배 줘. 아니, 아들, 육 배 갖고 와, 육 배.
아, 안 줄 거니까 따라오지 말라고요.
<laughs> 찐으로 짜증났네.
아이.
아, 본인이 찾아. 애 왜 걸 뺏어. 애가 주기 싫대잖아. 아.
배율이 없다, 아들아. 육 배 좀 줄래? 아빠 말까지 무시하네.
여기 이배율.
육 배, 육 배.
아니, 삼 번 나 때려.
<laughs> 이배율.
아들.
이배율. <laughs>
아들, 육 배, 육 배.
아, 일 번님 재밌었습니다. 위트가 있으시네.
아들, 육 배.
아니, 빡때리라고, 씨발놈아.
어,
그럴 거면 솔로래.
아빠한테 씨발놈이란.
아, 존나 웃기네.
여기, 여기 삼백.
삼백!
아, 사, 사 배 이상, 사 배 이상.
하나씩 하나씩 올라. 여기 사백. 조금만 있 참으면 육백 올라가요.
육 배 줘, 육 배.
어? 내 주변에 소리 나는데?
빨리 육 배 줘, 육 배. 육 배 줘, 아들. 아들 육 배.
집착년이네. 뭘, 주, 뭘 죽여?
친구.
없죠.
응, 신고도 안 먹혀. 네가 먼저 죽여가지고.
먹혀.
안 먹혀.
아, 죽였어? 어, 팀 킬 했어. 근데 팀 킬 할만해. 잘했다. 요즘에 아픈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. 네가 이해해. 저런 건 닮지 말고 알았지?
네.
음, 우리 셋이 치킨 먹읍시다. 아재 빨리 와. 아, 씨, 아까워. 아, 뭐야. 버린 게 아니라. 아, 아, I love you. 아, so much. 아, thank you so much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